어, 아까 들어오셨다고 왜 나가셨어요? <laughs> 아까 들어오셨다가 다시 나가셔야 돼요. 아, 아, 예, 뭐, 하- 게임 중인데요.
곧 끝나요?
곧, 끝- 곧 끝날 것 같아요. 아, 한 명이라도 따보려고 하는, 나이스! 나무 뒤에. 오! <laughs> 안 되겠다. 잡아야 되겠다 생각하는 겁니다. 쟤들 때문에. 이제 뒤, 앞쪽으로 뛰어오고 있어요. 앞쪽으로. 예, 그, 기둥 뒤에.
저 있네.
와, 에임 나이스다, 진짜.
총알 없다.
진짜 에임. 와, 진짜 오늘 에임 나이스다.
총알 없어요. <laughs> 아이씨.
아, 총알이 없어요?
예.
아, 산탄밖에 없어요?
아, 네. 그것도 두 발밖에 없어. 날 쏴라, 이놈들아.
뭐를, 저 새끼들 저도 뭐노? 뒤에 또 있나?
아, 지들끼리 싸운다.
뭘, 양각이라 생각했다, 정말.
왜 쏜 거지?
일단은 그쪽에 있는 시야 방해하려고 했었겠죠. 일단 그쪽에 있다는 거 아니까. 쟤를 죽여버리죠. 아, 쟤를, 아, 저 총알도 없겠구나. 쟤를 죽일 수도 없네.
깎고. 어이씨.
<laughs> 주먹으로, 주먹으로!
야, 이 새끼야!
야, 뭔지 모르? <laughs> 아니, 모르나, 쟤. 왜 저리 멍청하노? 와, 쟤 개멍청한, 뭐야, 쟤.
일로와, 이씨.
아, 저 새끼 훈련한다, 훈련.
아이.
아니, 예, 파밍해, 파밍.
아, 어, 어차피. 아이, 어차, 어차피 저, 저, 저것만.
저 쭉, 쭉.
기- 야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됐다. <laughs> 쟤 뭐, 얘네 뭐야?
<laughs>
아, 웃겨 죽겠네.
와, 네 명 다 이겼다. 사 대 일이었는데.
얘네 좀 이상해요.
근데 얘네들 좀 멍청한 것 같아. 아, 멍청해도 조금 멍청해야지. 씨.
야, 이거, 이거는 동영상 딱 저장해서 되게 웃겨, 웃겼을 것 같은데.
후라이팬. 아, 근데 갈 방법이 없는데?
차가 없으면,
어, 차도 없고요. 그냥 죽자.
자폭. <laughs> 으아! 아유, 그래, 잘하셨습니다. 도대체.
플레이스테이션.